자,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예, 뭐 앞으로 우리 삼 일간 저와 함께 그 발전소 전기 설계 관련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아, 저는 그 여기에 있는 대로 저기 전에 삼성물산 어, 플랜트 사업부에서 피디하고 어, 강릉 안인화력의 이디를 하다가 이제 한 이 년 전에 퇴임하고 어, 지금 저, 조그만 회사에 지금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교재에 있는 대로 제가 카테고리를 다섯 개 목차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는 그 이피씨 발전소 프로젝트에서의 전기 설계가 어떤 이제 포지션에 있는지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리고 그 어느 관점에서 이제 우리가 엔지니어가 이 업무를 수행해야 되는 건지 그쪽 한번 언급을 해, 어, 언급을 하려고 그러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복합화력 발전 전기 설계 최적화인데, 실질적으로 제가 어, 동두천 복합화력 피디를 했습니다만은 어, 동두천보다도 그, 어, 열병합 발전을 레퍼런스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가져온 게 동탄 이의 설계 최적화했던 과정을 제가 한국지역난방 기술의 지원을 좀, 좀 협조를 받아가지고 어, 정리를 해놓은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그 내용을 정리하기로 하고, 세 번째로는 석탄화력 발전 전기 설계 최적화 과정은 이거는 이제 제가 삼성물산에 있으면서 강릉 석탄 어, 안인화력에서 그 초기에 한기하고 같이 코펙과 같이 그 최적 설계했던 내용들을 어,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로 해서 정리를 지금 해봤고요. 그 다음에 해외 발전 플랜트 single line diagram 위에는 그 영국에서 나오는 그 책자가 있었는데, 그 Modern Power Practice 어 뭐지? 그, 그, 그 책자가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 알겠습니다만, 거기에 이제 거기에 있는 내용들의 일부를 발췌해서 어, 어, 해외 오십 헬츠 프로, 어, 나라에서 지금 다루고 있는 그 single line diagram은 이, 이런 거다. 그래서 어떤 맛보기식으로 일단은 좀 간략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어, 석탄화력을 하면서 그 싱글 라인과 관계되는 그러한 이제 주요 설계 계산인데 뭐 세 가지를 일단 엄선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항상 그 이야기가 나오는 비상발전기 용량하고 또 주변압기 용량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자주 접하는 단락 전류 계산하는 거, 그거를 실질적으로 그 한번 그 쭉 그 정리를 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떤 저 텍스트 형태로 해서 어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수작업으로 할 수 있도록 수작업으로 이제 이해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기하는 과정에서 이제 appendix를 제가 첨부했는데, 저 사실 오늘 그 저 수강하신 분들이 제 생각에는 학생들도 한 저 최소한 한 반은 안 되더라도 한 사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삼, 사십 퍼센트는 이게 학교에 있는 학생들이 지금 저 수강할 걸로 생각했는데, 학생들보다도 전부 이제 대기업에서 전기 설계를 직접 하셨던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그 좀 조금 방향을 좀 제가 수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 appendix를 그래서 추가로 이제 넣었는데 이 펀더멘탈을 제가 넣었습니다. 그래서 전기 엔지니어로서 좀 꼭 알아야 될 내용들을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운 전자기학에 나오는 일부 부분을 어 외국 자료를 참고해 가지고 편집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편집한 자료를 정리한 게 이제 appendix에 지금 모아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크게 이제 아, 본문은 다섯 개 챕터로 하고 appendix로 해서 어, 앞으로 스무 시간 정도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은 이제 제가 그 내용, 저 뭐야, 명단을 보니까 그 대부분이 이제 대리급, 어, 사원 대리급 분들이 많으시고요. 거의 반 이상이 그래 되시고, 또 일부는 또 수석분들도 오셨고, 상당히 경륜이 많으신 분들도 좀 계신 것 같고, 또 공무 쪽에서 계셨던 분들도 오신 것 같고, 그래서 초점을 어떻게 맞출까 지금 상당히 좀 고민 중에 있는데, 일단은 제가 나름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소신을 갖고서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 중심으로 한번 쭉 정리할까 합니다. 또 한 가지 예, 여러분께 양해를 구할 게 뭐냐면은, 어, 이번 자료를 제가 만드는 과정에서 그 상당히 그 민감한 사항들이 좀 있었어요. 도면이랄지 또는 그 회사의 내부의 깊숙한 그 자료랄지 이런 것들은 책자에 제가 반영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브이오디에서도 비디오 촬영에서도 그 부분은 나중에 삭제를 할 수 있도록 편집을 나중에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에 그 뭐 지적권 문제들이 상당히 지금 설계사 간에 굉장히 지금 첨예하게 예, 대두되고 있어서 그걸 감안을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사실은 그 아까 말한 다섯 개 챕터 중에 그 일 번 챕터를 굉장히 좀 intensive하게 그렇게 지금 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전기 엔지니어가 어, 어떤 한 부분을 플랜트 어, 발전 플랜트의 어느 한 부분을 맡고 있지만 그 전체 그림이 어떻게 움직이는 것부터 한번 좀 그 remind를 해보는 게 또 상당히 중요한 관점이다 생각이 되고, 또 그동안에 이제 제가 삼성물산에 있으면서 lessons learned로 해서 어, 아쉬웠던 부분들, 좀 이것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놓쳐서는 안 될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한번 더 상당히 intensive하게 회사 내부적인 사항까지 포함해 가지고 어, 좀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그래서 일 번 챕터로 EPC 발전 프로젝트 설계에서의 정, 에, 프로젝트에서의 전기 설계 항목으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제가 첫 그림을 그리는 게 그 EPC 프로젝트 basic structure입니다. 그 흔히들 말하기를 EPC 프로젝트는 잘하면은 대박이고 못하면 쪽박이라는데 지금 우리 많은 우리 국내 건설사들이 사실은 거의 쪽박을 찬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EPC 프로젝트에 대한 이해를 좀 더 좀 어, 세밀하게 해야 되겠지 않겠나 싶어서 어, 여기 지금 대리급들 이하는 보통 회사에서 일 년이 오 년 이내시죠? 그러시죠? 오 년 이내시죠? 어, 어, 어떤 대형 프로젝트를 어, 지금 수행을 좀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이, 예, EPC 프로젝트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한번 어, remind를 해보겠습니다. EPC contractor가 여기 있는 예, 이, 이, 포지션이 되겠고요. 이 포지션에서의 걸, 어, 걸쳐 있는 여러 지금 그 저, 계약도 있고 어, 파트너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그 어, 상위 기관으로서는 government 정부가 이제 이렇게 위치하고 있겠고, 그 다음에 이 project company, 우리 EPC 입장에서 볼 때는 발주자가 되겠죠. 발주자가 되고 민자발전 같은 경우는 에스피씨사 특수 목적법인 같은 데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를 지원해주는 스폰서들이 있을 거고, 스폰서들은 이제 주주회사가 되겠고, 그죠? 주주사들이 이제 한 개사, 두 개사, 세 개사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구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lenders 해가지고 여기를 financing support를 해주는 그러한 이제, 이제 그런 예, 기- 파트너가 있겠고, 그 하부 조직으로 이제 에, project company가 EPC 계약을 체결하는 EPC contractor가 있겠고, 그 다음에 향후에 오앤엠을 위한 오앤엠 contractor가 있겠고, 그 다음 연료 공급을 하게 한 어, 파워 어, fuel supplier가 있겠고, 그 다음에 만약 피피에이라는 agreement가 있다면은 거기에 맞는 off-taker가 있을 거다 있는 예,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 참고로 이제 제가 그 있었던 그 동두천 복합화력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은 어, 동두천 복합화력은 나중에 이제 그림에서 다시 설명되겠습니다만은 복합화력으로는 국내 당시에는 최대 그 건설 사업이었습니다. 그게 어, 아이에스오 기준에 가지고 천팔백팔십사 메가와트니까 거의 천구백 메가와트급 복합화력 발전 단지였거든요. 어, two block에서 천구백사십 메가와트짜리니까 어떻게 보면 영광 원자력 발전소 일 호기, 일, 이 호기의 수준에 대한 복합화력 그 규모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규모도 컸고 어, 공사비도 뭐 상당히 좀, 어, 큰 규모로 이제 움직였었는데, 그때 이제 <clears throat> 그 프로젝트 컴퍼니로는 서부, 아니, S, 저 동두천 드림파워라고 이제 에스피씨사 특수 목적법인을 이제 설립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스폰서로는 어, 서부발전 어, 하고, 그다음에 삼성물산하고, 그다음에 현대산업개발 이 삼 개사가 있었고, 나중에 예, financing support 해가지고 케이비까지 포함해가지고 어, 스폰서로 구성이 됐습니다. 지금은 또 좀 약간 오앤엠 컴퍼니가 들어와서 어, 좀 변동이 있습니다만은. 그다음에 이 lenders는 그 당시 이제 케이비가 굉장히 예, aggressive하게 이게 저 해가지고 그 전에는 산업은행 중심으로 이제 그 lenders가 중심이 됐는데, 동두천 복합화력을 예, 이후부터 이제 케이비 국민은행이 굉장히 그 적극적인 참여를 해서 이때는 케이비가 이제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이피씨사로는 예, 삼성물산이 이제 주관사가 됐고, 그다음에 현대산업과 함께 예, 이제 이피씨를 수행하게 됐었고, 어, 오앤엠은 그 서부발전이 예, 하게 됐고요. 어, 서부발전의 자회사가 하려다가 그게 안 돼서 별도의 그 회사를 지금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다음에 fuel supply는 어, 당연히 한국가스공사에서 어, 맡게 됐고, off-taker는 없습니다. 예. 아, 한전, 한전에서 다 가져간 걸로 그렇게 봐야 되겠군요. 어, off-taker는, 그죠? 한전의 전력을 판매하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일반적인 그 이피씨 프로젝트의 basic structure의 내용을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있는 내용들은 그, 그 간간에, 그 파트너 간에 발생되는 그러한 그 agreement 어, 내용을 지금 여기에 언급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정부하고 이제 프로젝트 컴퍼니하고의 그 계약이 있을 거고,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어, 전력 수급 계획, 뭐 육 차 전력 수급 계획, 칠 차 전력 수급 계획, 팔 차 수급 계획에서 이 년마다 한 번씩 갱신이 되고 있죠. 그게 이제 에, 여기에 해당되는 걸로 지금 봐지고요. 지금 전력 수급 계획에 어, 상당히 지금 우리 발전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그 여러 우리 건설사도 그렇고 모든 관계되는 분들이 지금 비관적으로 지금 저 되다 보니까 앞으로 팔 차 전력 수급 계획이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한데, 아마 올해 어떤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죠. 음.
그래서 뭐 어, 밑에는 Deregulation of Electric Market이라는데 이게 이제 민자발전 사업을 이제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그런 환경은 그동안에 우리가 겪어왔던 내용이 되겠고요. 음, 그 다음 아까 말씀드린 내용의 Financing and Security Agreement가 이제 그 project company하고 lenders 간에 이루어지는 그 계약이 되겠고, 어, 피피에이하고 어, 피피에이 agreement는 또 역시 마찬가지로 project company하고 off-taker가 이루어지는데 에, 여기서는 어, 한전이 주로 off-taker는 이제 사가는 사람 입장에서 off-taker가 한전이 되겠고, 그다음 fuel supply agreement는 어, project company하고 어, 가스공사 같은 회사가 이제 맺어지는 계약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피씨 contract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project company하고 어, 이피씨, 삼성물산과 같은 이피씨 contractor가 이제 이루어지는 계약이 되겠고, 오앤엠은 마찬가지로 서부발전하고 이렇게 했던 거고, 이게 하나의 예로 그 structure는 거의 유사하게 가는 걸 보입니다. 물론 이제 그 계약 형태에 따라서 약간 그 변화가 있겠습니다만은 대부분 이런 틀에서 이루어지는 걸 보입니다. 자, 이런 일을 하- 예, 이러한 여러 가지 그 환경에서 볼 때 그 굉장히 많은 리스크들과 또 uncertainty들이 상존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어, 이피씨 프로젝트를 어, 정말 그 어, 뭐랄까 아까 말씀드린 좀 시- 속된 말로 쪽박을 차지 않으려면은 이런 리스크를 어떻게 우리가 identification 찾아내고 또 대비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생각하는 그러한 그 리스크하고 uncertainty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 이제 가장 큰 리스크 중에 하나, 이제 이제 그런 예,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도 이제 일부 그 제가 알제리 megadeal 프로젝트를 초창기에 좀 다, 저 참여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알제리 megadeal에서의 어, 어, 겪었던 어려운 점들도 좀 많이 있었는데 그 우리가 지금 해외 프로젝트에서 많은 지금 손실을 좀 보고 있어서 어, 그러한 내용들도 감안해서 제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여기에 첫 번째 제가 가장 중요하다 보는 게 Risk on Contractual Condition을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 알제리 megadeal 프로젝트를 참여한 업체가 국내에서 대우건설도 있었고, 그다음에 저희 삼성물산도 있었고, 그다음에 S, 저 현대엔지니어링, 지에스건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대림도 같이 참여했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같이 다 지금 거기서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지금 먼저 그 대우건설에서 그 라스지넷 프로젝트를 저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겪었던 그러한 그 lessons learned를 우리들도 저 이해를 했습니다만은 그거를 그, 그 방어하기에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후속으로 이제 megadeal에 참여했던 그 대형 건설사들도 비슷한 그러한 시행착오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제가 볼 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게 발주자 간의 계약 관계가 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거를 좀 놓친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어, 영어권이 아니고 불어권인 나라와 이제 어떤 계약을 하게 돼서 그 뭐랄까 그 계약서 내에 독소 조항을 그 찾아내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 가장 그 어려움 중에 하나였던 게 그 불어를 영어로 이제 번역해주고 우리는 그 영어에 대한 계약서를 기준해 가지고 그 여러 가지 수행을 입찰도 참여하고 수행도 했는데 거기에서 벌어지는 그 뭐랄까 저 여러 가지 그 저 저 deviation들이 결국은 전부 cost impact으로 돌아오고 또 cost impact뿐만 아니라 그 시간 스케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특히 이제 불어권도 있지만은 저기 포스코 건설 같은 경우는 남미권에도 지금 가 있죠. 그건 Spanish가 이제 많이 할 거고 멕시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그 번역하는 분들이 대부분이 인문 쪽이고 공학 쪽이 아니다 보니까 그러한 그 저 뭐랄까 상, 나름대로 생각 굉장히 그 많은 그 에러들을 찾아냈어요. 저희들이 발견했고. 그래서 어 지금 그러한 계약적으로 어 발주자가 생각하고 있는 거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거하고 상당히 중요했는데 지금 이러한 리스크를 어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초창기에 그 번역에 대해서 굉장히 소홀히 했는데 절대 소홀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뭐랄까 그 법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인력을 갖고 있는 그 업체에 번역을 맡겼습니다. 일반 번역을 맡겨서는 절대 될 일이 아니다. 아, 그리고 번역을 번역에 참여했던 또 번역과 통역을 참여했던 에, 그런 분들께도 실제로 발전소를 견학시켜서 그 실무를 좀 파악하게 하고 그 다음에 엔지니어들하고 수시로 접촉할 수 있게 해서 그러한 그 저 understanding의 좀 이해도가 차이가 있는 거에 대해서 그 많이 줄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전히 이 리스크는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처음 제가 말씀드린 contractual condition에 대한 그 분석이 정말 중요했다. 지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근데 국내에도 이 novation 계약으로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제가 그 일부 참여했던 게 이제 뭐가 있었냐면은 금호 석유화학의 그 씨에이치피 그 에스원 프로젝트에 참여했었는데 그때도 보면은 금호 석유화학 쪽에서 이제 어떤 지정을 하고 발, 저, 저 supplier들을 그걸 가지고 이피씨사가 이제 take up 해가지고 이제 수행하는데 첫째는 일단은 관리가 안 됐어요. 컨트롤 안 돼요. 그 이피씨사의 어떤 그, 어, 뭐랄까, 주도하에 이걸 이끌어 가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됐던 것 같고 그래서 그러한 계약 형태로 될 경우에는 정말 좀 많은 집중도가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우측으로 이제 말씀드려서 이제 financing condition에 대해서 해야 되는데, 지금 방금 말씀드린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 이 financing의 개런티 사항이 지금 지금까지 발목 잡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어, 시작한 지는 뭐 처음 시작한 지는 물산에서, 삼성물산에서 한 십 년 전쯤 될 걸로 봐요. 그래가지고 그게 접었다가 삼성 엔지니어링 갔다가 다시 삼성물산 왔다가 접었다가 다시 시작한다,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 그래서 결국은 이게 financing condition이 예, 전체 프로젝트를 지금 발목을 잡고 있는 그런 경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신시장을 갈 적에 사실 그 굉장한 그 주의력이 필요한데 그 신시장을 그냥 무턱대고 갈 상황은 아닌 것 같다. 결론적 이야기입니다. 물론 카작 같은 경우는 정치적인 그런 거하고도 연계가 돼가지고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만. 그 다음에 우측에 그 아래쪽에 있는 technical condition에 대해서도 그 발주자의 그 기술 규격이나 또 이 practice가 굉장히 어 우리가 겪지 못한 그러한 그 사항들을 종종 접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설계 도서를 이제 승인을 맡길 때 그런 게 그때 하나씩 하나씩 나타납니다. 계약서에 있는 내용에 아, 구체적으로 이제 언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발주자한테 도서 승인을 받을 때 발주자는 나는 이렇게 해왔는데 너희들은 왜 이렇게 해오느냐, 뭐 예를 들어서. 그래서 어 그러한 해석도 어 갑에 유리하게 다 해석이 되다 보니까 우리가 그거를 이제 이피씨사들이 그거를 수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당히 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technical condition은 이제 발주자가 주로 이제 그 저 관 뭐랄까 하는 그 code and standard 이쪽을 좀 더 많은 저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고 어, 또 어떤 practice 상의 차이가 있는 거에 대해서 어, 우리가 좀 이해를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risk and execution condition인데 이건 이제 이피씨사가 이제 수행을 하면서 이제 겪는 어려움들 뭐 어마어마하죠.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먼저 그 수행 조직의 조직을 꾸밀 때 어떤 형태로 꾸밀 거냐, 뭐 이런 것들, 어, 초기에 어떻게 셋업할 거냐, 인력 동원을 어떻게 할 거냐, 또는 기자재나 장비를 어떻게 에, 그 소싱을 할 거냐, 뭐 수없이 많은 것들이 일단은 신시장을 들어갈 때는 더욱더 그게 다 위험 부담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olitical condition인데 지금 이거는 국가적인 그 어, 정책에 따라서 이제 특히 이피씨 발전 사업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알제리 메가딜 프로젝트도 팔천 메가와트를 동시 발전한다는 거는 상, 일반 선진국에서는 사실 의아했었어요. 저희들도 참여하면서도 어떻게 팔천 메가와트를 동시에 이렇게 하나?
팔천 메가와트. 어마어마한 물량이잖아요. 국내에서도 그렇게 동시에 발주라는 게 있을 수 없는데 말 그대로 megadeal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여기서 이야기를 해야 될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political한 그러한 그 상황하고 연계가 되다 보니까 그게 대선하고 연계가 됐었거든요. 연계되다 보니까 그런 빅 프로젝트 왔는데 그게 이제 함정이 됐던 거죠. 그 씨엠으로 왔던 그 씨이지가 그거를 감당할 인력도 안 되고 뭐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동시 발주 나가다 보니까 설계도서를 받아가는데 서로 아우성입니다. 서로 받아내야, 난 공기는 쫓기고 있고 설계는 진행이 안 되고 나중에 이제 그 내용들을 제가 구체적으로 한번 다 언급을 하겠습니다. 이러한 신시장에 대해서 political issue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카작도 마찬가지 되겠죠. 그렇죠? 베트남도 그래서 프로젝트가 살았다 죽었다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이런 political한 이슈에 대해서도 어, 관여를 저, 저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이제 좌측 상단에 있는 사이트 컨디션에 대한 리스크. 이것도 정말 간과해서는 안 될 상황이더라는 거죠. 국내 사업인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굉장히 우리가 여러 가지 지리적인 거나 또는 기후적인 거나 이게 익숙해 있는데 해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도 못한, 또 들었다 하더라도 과연 그렇게까지 severe한 건지 그런 내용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지금 계속 카작 이야기해서 미안하지만 카작 같은 경우는 동절기가 어마어마하게 길어서 실질적으로 몇 개월이 쉬었죠? 공정에 반영했죠. 이렇게 전체 스케줄 잡을 때 아예 이 기간은 업무, 저, 저, 뭐랄까, 사업 진행이 안 된다. 그래서 몇 개월을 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동절기 몇 개월 정도 공사 진행이 안 되니까.
동절기 때 안 되는 거니까. 영하 오십 도 이리 되니까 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지금 저기 알제리나 베트남 모르겠으나 우기에 결, 우기 결, 겪여 있는 국가 있죠. 우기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공정을 저 진행을 안 되는 거고, 또 지진 문제. 지금 자꾸 알제리를 내가 말씀드려서 미안한데 알제리 megadeal 프로젝트에서 모스타가넴 프로젝트가 그 지진 문제 때문에 지금도 뭐 아직 업무가 아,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내진과 좀 다르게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고, 또 남미 쪽도 지금 지진이 굉장히 하죠. 칠레 쪽이나 이쪽도 그런 경우들. 그래서 이런 사이트 컨디션에 대한 그 생각을 좀 더 어, 간과해서는 안 된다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이 여기에는 estimation 이제 근데 지금 방금 우리 대우에서 말씀하셨지만은 우리가 estimation 견적을 할 적에 좀 너무 이게 긍정적인 견적을 많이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진행하다 보니까 전부 마이너스가 났는데 이 견적팀들이 이, 이런 정책적인 뭐 여러 가지 견적 금액을 넣게도 하겠습니다만은 이 estimation 그 가를 정할 때 상당히 좀 신경 써야 되겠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지금 리스크하고 uncertainty가 해외 사업에서 특히 예, 상존하고 있습니다. 상존이라는 의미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여기에 계신 분들이 다 EPC 프로젝트에 관여되고 있으신 분들 이해되는데 이런 것들을 좀 머릿속에 좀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아, 예. 실선은 실질적으로 이제 있는 거고, 점선은 여기서 밑에 있으면 어, 삼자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를 좀 차이를 뒀습니다. 실선이 주로 이제 이루어지는 걸로 좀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 저 계약 그 구조가 그 발주자하고 또 그 많은 국가별로 그 저 practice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어, 뭐 나라마다. 그래서 이건 typical한 걸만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아까 말씀드린 점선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 있는 거를 점선으로 표시했던 겁니다. 이 country risk, 특히 이제 신시장을 들어갔을 적에 예, 굉장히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상황이죠.